안녕하십니까. 뉴스캔 에스엔에스티비 댓방 정순애 기자입니다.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 외압 의혹을 제기했던 권은희 전 수서경찰서 과장. 새정치민주연합이 칠삼공 광주 광산을 재보선 후보로 권 전 과장을 전략 공천했죠. 새정치민주연합의 권은희 전 수서경찰서 과장의 전략 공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시청자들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그 권은희 과장이 예를 들어서 에, 경찰에 근무하지 않았고 또 그 명확하지 않은 사건을 폭로를 했으니까 아직 그 자체가 규명이 안 됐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을 공천한다는 거는 민주당에서 아주 국민들을 우롱하는 행위죠. 잘못된 거죠.
네, 시청자 의견 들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댓방 참여는 전화 공칠공칠칠이사 공삼육삼 또는 공일공 이삼일육 공삼육삼으로 하면 되고요. 직접 출연도 환영합니다. 네, 지금까지 뉴스캔 에스엔에스티비 댓방 정순애 기자입니다. 이상 뉴스캔 에스엔에스티비 댓방을 마치겠습니다.